부자가 되기 위한 팔십 이십 법칙. 여러분, 한정된 시간과 자원 속에서 더 큰 성과를 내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부자들이 활용하는 팔십 이십 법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법칙을 제대로 이해하고 실천하면 여러분도 인생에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팔십 이십 법칙이란? 팔십 이십 법칙은 파레토 법칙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경제학자 빌프레도 파레토는 이십 퍼센트의 사람이 전체 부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관찰했죠. 이 원리는 삶의 거의 모든 분야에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의 노력 중 이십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의 결과를 만들어내거나 고객의 이십 퍼센트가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사실 말이죠. 이십 퍼센트의 노력으로 팔십 퍼센트의 성과를 창출하라. 부자들은 어떻게 팔십 이십 법칙을 활용할까? 부자들은 이 법칙을 삶 전반에 활용합니다. 가장 중요한 일에 에너지를 집중하고 불필요한 일은 과감히 배제합니다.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죠. 가장 중요한 목표 다섯 가지를 적고 나머지는 무시하라. 부자들은 수익을 창출하는 핵심 활동에 시간을 투자합니다. 예를 들어 스티브 잡스는 애플 제품군을 단순화하며 가장 중요한 이십 퍼센트에 집중해 회사의 성공을 이끌었습니다. 중요한 것에 집중하라. 팔십 이십 법칙을 일과 삶에 적용하는 방법. 일. 가장 중요한 이십 퍼센트를 파악하라. 먼저 여러분의 시간과 자원 중 가장 큰 성과를 내는 이십 퍼센트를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가장 중요한 프로젝트는 무엇인가요? 사업에서 가장 수익성이 높은 고객은 누구인가요? 이. 나머지 팔십 퍼센트를 줄여라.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나머지 팔십 퍼센트의 일을 줄여보세요. 불필요한 회의, 반복적인 작업, 에너지만 소모되는 관계를 정리하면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삼. 핵심 활동에 시간을 재투자하라. 절약된 시간을 다시 이십 퍼센트의 핵심 활동에 투자하세요. 예를 들어 새로운 스킬을 배우거나 네트워킹을 강화하거나 더 나은 전략을 세우는 데 쓰는 겁니다. 예를 들어 작은 온라인 스토어를 운영하는 한 창업자는 고객의 이십 퍼센트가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브이아이피 고객을 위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들에게 집중한 결과 매출이 오십 퍼센트나 증가했죠. 또한 불필요한 마케팅 채널을 줄이고 효과적인 채널에 집중하면서 시간과 비용을 절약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성과를 만든다. 팔십 이십 법칙을 실천하면 단순히 생산성이 높아지는 것만이 아니라 삶의 질도 개선됩니다. 더 적은 시간으로 더 많은 성과를 내며 가족, 친구와의 시간을 늘릴 수 있죠.
재정적으로도 더 현명한 선택을 하게 되고 장기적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는 데 기여합니다. 삶의 질을 높이는 법칙. 여러분도 오늘부터 팔십 이십 법칙을 실천해 보세요. 중요한 것에 집중하고 덜 중요한 것은 내려놓는 연습을 하다 보면 여러분의 삶과 재정 상황은 놀랍게 변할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듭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팔십 이십 법칙으로 삶을 바꾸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팔십 이십 법칙 활용 방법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함께 성장하는 여정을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